지난 2001년 800만 흥행 돌풍을 일으킨 영화 친구의 곽경택 감독이 이번엔 파란만장한 병영 생활을 담은 영화로 메가폰을 잡았습니다. 지난 22일 서울 자양동의 한 극장, 백조를 꿈꾸는 신인 배우들과 곽경택 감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
우리 주인공들도 나중에 백조가 돼서 날아갈 그런 지금은 스스로 오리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사회에서 열심히 자기 역할을 하기 위해서 투쟁하고 있는 젊은이들 다 미운오리새끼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개성파 명품 조연 오달수는 곽 감독과의 특별한 추억을 떠올리며 촬영 중 에피소드를 털어놓았는데요.
감독님께서 제가 올라가가지고 다리를 부들부들 떨고 있으니까 밑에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달수야, 너 저기 고소공포증 있지? 예. 이러니까 그럼 울어. 그냥 울어. 그러면 진짜 눈물이 나더라고요.
이 세상의 미운 오리 새끼, 즉 예비 백조들의 꿈과 희망을 그린 영화 미운 오리 새끼는 곽경택 감독의 자전적인 이야기이기도 한데요. 재미와 감동, 그리고 충격을 선사할 영화 미운 오리 새끼 파이팅입니다.